안녕하세요, 굳뉴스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좀 이제 제품 리뷰 겸 자랑 <laughs> 이런 걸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요게 이제 제가 요번에 새로 구매한 고진공 호스예요. 고진공 호스 세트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일반 사이즈의 고진공 호스 두 개랑 아주 굵은 사이즈의 고진공 호스 두 개가 들어있어요. 요게 아피온에서 나오는 스피드 시스템이라는 뭐 호스 세트고요. 여기에 저도 겉에 메가플로우라고 적혀져 있네요. 메가플로우 스피드 키트. 예. 여기 이제 들어있는 구성을 보면요, 요 호스 네 개하고 이 호스들을 다 같이 연결해서 한꺼번에 되게 여러 대의 시스템을 작업할 수 있도록 짜잔, 요런 무식한 밸브가 들어있습니다. 예. 엄청나죠? 이거 전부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가 이일 포트인데, 이게 여기 그림에 보이시는 요 테즈팔 진공 펌프랑 연계해 갖고 요 짧은 아답터하고 굵은 걸 사용해 갖고 연결해서 엄청나게 그냥 막 호스들을 연결해서 진공을 한꺼번에 네 대까지도 당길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. 여기에 기본적으로 코어 탈착 밸브가 두 개 정도는 들어있고요. 나머지는 제가 사서 채워 놓은 거예요. 예. 그리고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조금씩 마련이 돼 있고, 저는 이제 여기에는 아답터류를 보관을 하는 거고요. 여기는 진공 게이지, 그리고 요거는 아까 일하고 여기다 넣어놨어야 되는데, 예. 자, 그리고 이쪽 공간은 이렇게 완전히 빠지지 않게 돼 있어 갖고, 자, 요거는 이제 투투 냉매를 뒤집어서 액 상태로 넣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아답터고요. 요거는 이제 세척을 위해서 제가 갖고 다니는 알콜, 무수 알콜이에요. 그리고 요 아답터는 아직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, 사실. 그리고 요 고무링 가스켓 바꿀 수 있는 그런 툴이랑 요런 고무링 종류. 네. 제가 그 전에 사용하던 호스킷이 그 요 트루블루라고 그래서 요거는 어큐툴스라는 회사에서 나온 건데, 요것도 상당히 좋아요. 좋았는데 요거의 이제 단점이 호스가 이렇게 굵어지면요, 억세요. 억세 갖고 우리가 생각보다 길이가 길어져야지 이게 짧으면 잘 연결을 할 수가 없어요. 특히 앵글 작업했을 때는 얘를 사용하는데 좀 애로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긴 게 없나 싶었는데 마침 제가 이거 진공펌프를 사러 갔는데 호스가 보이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요거 구매를 했는데, 음, 제가 요거 세트를 구매했을 때 요거는 팔십만 원 정도, 거의 팔십만 원 이상을 줬어요. 관부가세 포함해갖고 배송비까지 다 한 금액이 한 팔십칠만 원 정도 됐었거든요. 근데 요거는 지금 판매하고 있는데 요게 육십만 원 정도에 지금 특가로 판매를 하고 있어갖고 여러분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도움이 되실까 해서 제가 빨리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. 사용을 해보니까 요거 호스랑 성능의 차이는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. 엄청 빨리 빨려요. 얘도. 얘도 기본적으로 한쪽은 팔십삼 포트고요, 한쪽은 사십일 포트예요. 다 마찬가지예요. 요 두 개가 다 팔십삼, 사십일로 이루어져 있고요. 그리고 얘들도 팔십삼, 사십일로 이루어져 있어요. 자, 근데 여러분들 혹시 팔십삼, 사십일로만 돼 있으면 그러면 사백십은 어떻게 작업해? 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, 사실 이렇게 굵은 고진공 호스를 사용하실 때는 코어 탈착 밸브를 사용하시는 게 꼭 전제가 돼야 됩니다. 그리고 요 아피온사에서 나오는 코어 탈착 밸브가 바로 여기는 십육에 오 인치면서 요 디지털 게이지를 물릴 수 있는 포트와 그리고 우리가 진공호스를 물릴 수 있는 이 뒤쪽 부분이 사십일 포트예요. 그래서 대부분의 고진공호스를 투투용, 사백십용 구분 없이 사십일 포트만 있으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투투 작업을 할 때도 이 고진공 호스를 그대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자, 근데 투투용은 당연히 앞에도 사십일 포트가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색깔이 틀리게 구분을 해놨고, 마찬가지로 똑같은 고진공 호스를 이렇게 물리실 수 있어요. 예. 제가 전에 사용했던 코어 탈착 밸브 중에 요거를 지원하지 않는 제품이 있어갖고 상당히 불편했었는데 아피온 거는 요게 지원이 돼서 예, 아주 잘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게 이제 신제품인데 요 뒤에 요 자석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코어를 빼갖고 그냥 이런 식으로 실외기에다가 부착을 해서 놨다가 작업 끝나고 나서 끼고 <laughs> 예, 그런 식으로 할 수 있게끔 돼 있어요. 상당히 편리한 것 같아요. 이거.
자, 오늘은 아피온의 요 메가플로라는 고진공 호스 키트를 살짝 보여드렸고요. 요거 필요하신 분은 제가 요 판매처 링크를 어, 올려놓을 테니까요. 거기 판매처 링크? 제가 판매처 링크가 있나 모르겠네요. 판매처 링크가 없으면 그 담당자분 연락처를 <laughs> 제가 밑에다가 남겨 놓을게요. 영상 설명에. 그거 보시고 연락하셔서 구매하시면 되고, 아마 이게 요 호스 세트 육십만 원에 파는 거는 스무 세트까지만이라니까, 예, 필요하신 분들만 연락하셔서 빨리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감사합니다.